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또 지금 이 시즌이 가장 옷이 입기 애매하고 봄 옷을 사고 싶긴 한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시즌이잖아요. 이제 겨울에 가지고 있던 이너 니트, 가디건들이랑 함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 또 색감 화사하고 눈에 이렇게 팍팍 튀었던 그런 기본적으로 입기 좋은 약간 러블리함 한 스푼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도 해보고, 오늘 영상에는 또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또 봄을 맞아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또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브랜드와 함께 이벤트도 준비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입니다. <laughs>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입고 몇 번 컨텐츠로 코디를 짜서 입었는데 이 블라우스 문의가 정말 많더라고요. 이 블라우스가 아무래도 리본도 있고 좀 사랑스럽고 봄을 시작하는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온앤온 제품이고요. 이렇게 뒤에 이건 좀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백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뭔가 과감한 듯 러블리한 듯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목에는 이게 사실 탈부착이 가능해서 저는 일단 이렇게 떼고 입었는데 여기 실이 있어서 이걸 넣어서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도 있고 이 리본을 뭐 이렇게 떨어져서 연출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러프하게 이렇게 한번 묶어서 좀 시크하고 feminine한 듯 그런 무드로도 연출할 수가 있고, 팔이 그렇게 길지 않고 봉긋한 느낌의 블라우스라서 여기저기 매치해서 코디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올 봄 또 트렌드가 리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에 이렇게 리본으로 한번 포인트를 줘가지고 묶어서 연출해봤는데 하객룩으로도 이렇게 이너 입고 자켓 블랙 컬러 이런 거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졸업식 이런 시즌에 입어야 될 뭔가 마땅한 블라우스가 없으셨다면 이 블라우스 한번 구매해서 입어보셔도 너무 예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제가 딱 봄 시즌 처음으로 시작했을 때 이제 블로그 마켓을 보다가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서 구매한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를 한 거라서 판매를 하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꼭 적어둘게요. 연출하기에 따라서 느낌이 다양하게 낼 수 있는 블라우스고, 방금 보여드린 블라우스가 코튼 재질이라면 이건 폴리 소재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거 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입고 그냥 겨울에 입고 있던 가디건 입고 자켓, 겨울 울 자켓 같은 거 입으니까 뭐 추운지도 모르겠고 안에 이너로 화사하게 우아한 듯 코디하기가 좋더라고요. 4개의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데 앞에서 봤을 때는 좀 독특한 무드도 있고 이렇게 접어서 리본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저는 요거를 그냥 뒤집어서 이 목에 있는 이 타이 부분을 그냥 묶는다든지 리본을 한다든지 묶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블라우스 하나로 느낌을 정말 다양하게 낼 수도 있어요. 제가 입고 여러 번 이렇게 인스타에 노출을 했는데 그때마다 다른 옷보다 이 블라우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거든요. 봄 시즌에 단독으로도 너무너무 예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정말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예뻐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가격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았어요. 디자이너 브랜드의 블라우스 같은 느낌인데 가격도 7만 원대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판매를 하시면 하나 정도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봄을 알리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는 제가 작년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부터 째려보고 있었던 그런 블라우스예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딱 봄에 정말 따뜻해지자마자 입고 싶은 그런 블라우스라서 리퍼브 세일할 때 구매를 했어요. 오브오브 제품이고요. 어깨에 제가 퍼프 있는 이런 스타일 러블리하고 또 소녀스럽고 또 캐주얼하게도 연출하기 좋은 그런 느낌이 좋아서 즐겨 입는데 이 제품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게 아마도 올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는 아니야 봄쯤에 다시 또 reorder가 되지 않을까 싶은 굉장히 오브오브에서 인기가 많고 사랑을 많이 받은 블라우스였거든요. 디테일이 또 많은데 이렇게 러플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네 단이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로 들어가 있고 핫하게 어깨에도 퍼프 소매로 들어가 있어서 정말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입으면 너무너무 예쁜 블라우스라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너무 구매하고 만족하는 그런 블라우스였습니다. 오브오브 너무너무 제품이 예뻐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가디건 안에 입으려고 이렇게 반팔 티셔츠를 사봤어요. 비앱 썸마인디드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요게 이번에 신상으로 입고가 됐길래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좀 이렇게 뽕뽕뽕뽕 디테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목에는 브이넥으로 들어가 있는데 레이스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목이랑 그리고 가슴 부분이 좀 특징인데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 가슴을 따라서 레이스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프랑스 느낌 같으면서도 데일리하게도 소화하기 좋은 그런 반팔 티셔츠거든요. 여기저기 코디해서 매칭하기도 좋을 것 같고 너무 예쁜 거예요. 청바지 코디해도 예쁠 것 같고 또 특히 통통 튀는 좀 팝한 느낌의 컬러들의 가디건이나 니트의 이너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가격도 진짜 착해서 3만 원인가? 혹시나 이런 스타일을 또 봄에 이너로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봅니다.
봄에는 특히 연청이 많이 입혀지고 또 화사하고 입었을 때 예쁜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 그리고 코디하기도 정말 편하고 밑에 바지까지 어둡게 가버리면 뭔가 봄인데 너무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럴 때 항상 연청 컬러의 데님을 코디했을 때 좀 밝아 보이고 캐주얼해 보이기도 하고 예쁘더라고요. 더바넷에, 이것도 더바넷 시그니처 제품인데 더바넷에서 연청 데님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연청 데님은 이미 너무너무 잘 팔려가지고 reorder도 몇 번이나 들어간 제품인데 핏이 되게 예뻐요. 너무 딱 붙지도 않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으면서 캐주얼한 듯 무심한 느낌으로 딱 입혀지더라고요. 러블리한 블라우스와도 매칭했을 때 소화 능력이 좀 괜찮은 그런 바지더라고요. 데일리하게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다. 이 데님을 일주일 동안 위에 아우터나 이너만 바꿔 입어도 다 다른 느낌으로 코디하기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한번 둘러보시고 봄에 입을 만한 연청 데님을 구매를 하고 싶으셨다면 저는 더바넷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확실히 봄이 되면 화사하고 밝은 컬러의 니트들이 가지고 싶고 또 눈에 막 띄고 그렇잖아요. 이번에 디자이너 브랜드 주누세콰에서 신규 컬러와 또 신규 제품들을 봄을 맞아서 선 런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I 빌리지와 함께 신규 런칭 기념으로 또 세일을 진행을 하고 또 새로운 컬러들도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 일단 저한테 먼저 보내주셨거든요. 제품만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소개를 해드리고 원하시는 컬러의 디자인의 제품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이벤트 많이 많이 지원해주셔서 또 여러분들 원하시는 컬러의 제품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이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이미 주누세콰의 니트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소재라든지 이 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또 이 가성비라고 하죠. 거의 쇼핑몰 가격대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또 선런칭 기념으로 8만원대에 이 제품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서 더보기란에 참고하셔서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round neck이랑 브이넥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는데 우선 round neck 자켓 안에 정말 데일리로 입기 좋은 쫀쫀한 느낌의 round neck이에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미디움 사이즈를 입으시면 팔 부분이나 이런 품 부분 같은 것들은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아이보리 컬러, 그리고 round neck에 이 컬러는 정말 봄에 팝하게 입기 좋겠죠. 완전 에메랄드 빛의 아주 예쁜 봄을 알리는 그런 컬러. 네이비 컬러가 입었을 때 확실히 슬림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이 실버의 주얼리들이랑 같이 니트를 매칭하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비 컬러의 round neck, 요거는 핑크예요.
진짜 팝한 느낌의 형광 핑크, 특히 여름 브라이트 이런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 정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팝한 느낌의 핑크 컬러고, 입었을 때 완전 봄의 화사한 느낌이 그냥 절로 드는, 여기에다가 화이트 컬러 치마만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완전 봄의 컬러죠. 이미 색깔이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개나리 컬러가 딱 떠오르는 옐로우 컬러가 조금 하얗신 분들이 이거 데님이랑 같이 입으면 너무너무 예쁘게 잘 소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올 겨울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가장 예쁘고 화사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던 오렌지 컬러도 이번에 나왔어요. 이번에는 실 짜임이 조금 더 톡톡하게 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디자인으로 이렇게 브이넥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사실 round neck보다는 브이넥이 조금 더 얼굴이라든지 이 몸 라인이 되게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이비 컬러 좀 적당히 너무 높지도 않은 브이넥이라서 딱 예쁘게 입기 좋은 그런 파임의 브이넥이었거든요. 또 오렌지 컬러 브이넥이 있었는데 이것도 진짜 시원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 컬러도 이번에 이렇게 나왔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아이보리 컬러, 아이보리 컬러도 적당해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니트가 될 것 같고, 우리 쿨 톤 분들한테 정말 잘 어울릴 법한 시원한 느낌의 블루 컬러거든요. 그중에서 잘 못 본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의 슬랙스 같은 거랑 입었을 때 정말 예쁘게 잘 입기 좋을 것 같거든요. 혹시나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셨다면 더보기란에 이벤트 한번 보시고 추첨을 통해서 주느세콰 브랜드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세 분께 이렇게 니트를 선물을 해드릴 거예요. 봄에 입기 좋을 만한 데일리한 니트를 찾으셨다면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구매한 것들 또 소개를 해보면, 이거는 제가 브이로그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속옷 유목민이었거든요. 사실 좀 부끄럽지만 저 홈쇼핑에서 때로 이렇게 나와서 브라 막 7개, 팬티 7개 이렇게 사이즈 선택할 수도 없는 입어봤었는데, 뭔가 브라가 조금 편안하면서도 괜찮은, 몸에 딱 핏하면서도 이렇게 가슴 라인이 막 너무 두드러지지 않는, 이 캡이 두껍지 않은 속옷 라인이 여기에 니트나 뭐 좀 붙는 이런 제품들 입었을 때 여기 비치는 걸 되게 되게 싫어하거든요. 인스타그램에 광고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 18차 완판됐다, 후기가 막 몇천 개가 넘는다고 하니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광고에 넘어가가지고 사봤는데 지금도 사실 이거 입고 있거든요. 너무 괜찮아. 아이보리 컬러의 상의를 많이 입다 보니까 속옷 비침이 싫어서 스킨색 속옷을 많이 착용하거든요. 라인이 없는 이런 무봉제에 그래서 진짜 편안하고 이게 컵도 많이 두껍지도 않고 몸에 착 감기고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운동할 때도 이걸 입고 평상시에 생활할 때도 이거 입고 잘 때도 속옷을 다 벗고 자는데 이건 입고 자도 하나도 불편한 게 없었어요. 괜찮다. <laughs> 그래서 한번 제가 너무 사서 입어보고 괜찮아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파를 사봤는데 요거 히그 양말 브랜드에서 양말을 사봤어요. 올 봄에도 치마나 바지 같은 류들이 좀 짧아질 것 같더라고요. 로퍼 신거나 러프하게 코디를 해보고 싶어서 히그 브랜드에서 사봤는데 요거 톡톡해서 괜찮더라고요. 이게 두껍고 조이지도 않으면서 너무 헐렁하지도 않고 괜찮아가지고 히그 양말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신발을 두 개를 또 사봤어요. 확실히 저는 화이트 컬러의 신발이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저는 흑양 신발 처음 사봤거든요. 왜 다들 흑양 흑양 하는지 알겠어요. 이거 EQL에서 일단 구매를 했고요. EQL에서 쿠폰 굉장히 자주 뿌리고 흑양이 세일이 한 번씩 되게 되게 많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저는 쿠폰 많이 먹어요. 10만원 초반대였나 10만원 안 되게 샀나? 그랬던 것 같거든요. 사이즈도 저는 235 신는데 37 사이즈 사니까 적당했고 청바지, 슬랙스, 스커트, 원피스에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착용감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처음 착화감부터 시원하고 이 밑에 밑창도 다 고무로 이렇게 돼 있어서 구부러짐도 편안하고 꿈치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흑양 신발 추천드립니다. 푸마 스피드캣이라든지 삼바 오리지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너무 대세에 승차하는 느낌이고 너무 반짝했다가 안 신어지게 될까봐 뭔가 올 봄에 신고 싶은 실버 컬러의 슈즈 하고 있다가 이번에 치카 타이거에서 <laughs> 이 신발 사봤습니다. 이거 너무 컬러도 예쁘고 착용감도 편안하고 연청 컬러의 그 더바넷 데님이랑 신었을 때도 여기 앞코 보이는 라인도 되게 예쁘고 이 라인은 화이트인데 이 밑에는 창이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더 예쁘더라고요. 봄, 여름까지 시원하게 신어줄 데일리 슈즈를 찾고 있다가 이 오니츠카 타이거 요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완전 딱 데일리하게 포인트로 신기 좋은 슈즈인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또 소개를 시켜드려봅니다. 오늘 저의 구매한 제품들은 모두 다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둘 테니까 마음에 드신 제품들 있으셨다면 정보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